이렇게 해서 유통을 한답니다. 이렇게 좀 특이하죠, 그죠? 소매하고 도매하고 같이 한다 이러면 이 안에 지금 깍 다 있어요. 다 전부 다. 이게 이제 피쉬본이라는 건데 천오백 원 정도 다 꽃이 폈어요. 이게 가까이 보면 삼 개월 정도 키우면은 이천.
천 원 정도. 피쉬본 만세선인장 치면 쫙 나오거든요. 그 인터넷 판매하는 사람들.
음,
그러면은 저희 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저희 거야.
특이한 화분들, 어, 완전 세련된 화분들 되게 많잖아요, 이게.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천에 왔는데, 아, 여주죠, 여기가.
예, 여주입니다.
예, 여주에 왔는데 하원에 왔습니다. 하원에 왔는데 여기는 특이한 작물들이 되게 많아요. 만세선인장이라든가 피쉬본, 그 다음에 은행목 그런 게 있는데, 어, 좀 되게 특이해요. 근데 딱 봐도 아, 이거 참 괜찮다 그럴 정도로 그런, 음, 특이한, 어, 작물들이 되게 많은데, 문제는 <laughs> 아, 여기 이제 이렇게 직접 운영을 하고 계신 분이, 아, 요거를 이제 좀 정리를 하고 싶다 그래서, 왜 정리를 하냐면 이제 여기 말고 또 이제 남사, 용인시 남사에 보면 거기 이제 막 화분들이 어마어마하잖아요. 하, 그 하원들이. 그래 거기도 이제 두 개의 사업장을 하다 보니까 너무 멀어서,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또 와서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어, 뭐 수익성이라든가 이런 게 잘만 하면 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를, 어, 해 드리려고 하는데, 자, 한번, 어, 여기 관심 있는 분, 귀농귀촌에 이제 관심 있는 분 한번 보시고서, 결정은 어쨌든 본인이 해야 되니까 전 일단은 소개만 하고, 일단은 와서 상담을 해보고 직접 보고 아, 괜찮다 싶으면 그때 결정하면 되는 거니까, 뭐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직접 여기 와서 한번 보시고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게 지금 만세선인장이 돼요. 만세선인장. 음. 좀 특이하게 생겼죠, 그죠? 이게, 어우, 양이 엄청나요, 이게. 이게 지금 한 동이, 예, 삼백 평이에요, 삼백 평. 예. 삼백 평인데, 와, 지금 해놓은 게 진짜 깔끔하게 정말 잘 해놨어요. 예. 이게 이제 전부 다 삽목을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요런 거는 이제 이게, 아, 종자용 만세선인장.
예.
예, 종자용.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지에 이렇게 겹가지 나온 것 같다가 하나씩 꽂아 가지고 하면 이게 어떤 식으로 되냐면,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삽목을 한답니다. 그게 이게 이제 어느 정도 크면 또 요렇게 만들고, 요렇게 만들어 갔다가 또 이제 요렇게 또 두 개를 더 꽂아 가지고 요렇게 또 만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또 어떻게 만드냐? 짜잔. <laughs> 이렇게 만들어요.
선인장 이제, 예, 모자도 쓰고 있고, 예, 안경도 쓰고 있고, 이렇게 해서 유통을 한답니다. 이렇게. 음. 좀 특이하죠, 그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종자용 만세 선인장이 이게 어마어마하게 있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나오면 하나씩 삽목하면 음, 된다고 합니다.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유통하는 거는 없고 전부 다 이제 여기서 도매로 이렇게 납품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어, 뭐 인터넷 에스엔에스 잘 하시는 분들은 직접 어, 온라인 상에서 판매를 하게 하고, 그 다음에 도매로 유통도 하게 되면 수익이 배가 되겠죠. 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네. 그리고 여기 지금 외국인들 두 명하고 여기 사장님하고 이렇게 같이 하는데 계속 분갈이를 하더라고, 보니까. 그리고 요 옆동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laughs> 와, 이게 엄청나죠. 울긋불긋한 게, 이게 이제 피쉬본이라는 건데, 피쉬본 이게 이제 종자용이답니다. 종자. 그래서 요걸 어, 하나 끊어 가지고 이제 삽목을 하게 되면 또 잘한다. 이걸 이제 삽목을 했는데 그 삽목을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우, 정말 어마어마해요. 자, 요게 이제 종, 저기 종자를 잘라서 피쉬본을 삽목을 한 건데, 요게 지금 어느 정도 된 거예요? 요게? 요게?
요게 한 사 개월 됐습니다.
아, 사 개월 정도? 사 개월 정도 되면 이게 지금 도매가로 나가는 게 보통 천오백 원 정도.
천오백 원입니다. 예.
아, 근데 이걸 또 막상 개인이 살려면 요것도 가격이 또 있겠네, 그죠?
예, 한 사천 원, 오천 원.
어우, 야, 좀, 좀 특이한 게 많아요, 여기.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뭐냐면 은행목이라는 거대요, 은행목. 근데 여기 딱 보면 다 꽃이 폈어요, 이게. 그런데 가까이 보면 꽃이 아니에요. 뭐 붉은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예, 꽃 핀 것 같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아니에요. 꽃 핀 게 아니에요. 야, 이거 신기하다. 이 꽃 핀 게 아니고 이게 뭐예요?
아, 그거 약품 처리한 겁니다.
약품 처리한 거예요?
예, 그 인체에는 뭐, 뭐 아무런 적이 없어요.
근데,
어, 그냥,
어, 근데 보기에는 그냥 꽃 핀 것처럼. 음. 그럼 이것도 이제 은행목, 이것도 요게 이제 종자용 은행목이에요?
예, 예, 종자입니다.
와, 이것도 엄청나네요. 아, 삽목을 요렇게 해서. 요건 지금 삽목이 한 어느 정도 된 거예요?
그거는 저희가 한, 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한 달 정도?
예.
그럼 요 한 달 정도 키우면은 어느 정도 뿌리가 나오는 건가요?
예, 한 두 달 정도, 아, 그러니까 한 삼 개월 정도 있어야지 출하 가능합니다.
아, 삼 개월 정도. 그럼 요거를 지금 삼 개월 정도 키우면은 요거는 출하 가격이 어느 정도예요?
한 이천 원 정도.
이천 원 정도?
예, 예.
어. 야, 이것도 그러면 은행목도 뭐, 와, 이건 또 더 특이하다, 이건.
화분이 조금 더 큽니다.
아, 좀 크네요.
그거는, 예, 그거는 사천 원.
그죠? 예. 사천 원.
예.
아, 그러면 이런 거는 시중에 가면은 거의 뭐 한 팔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받겠네요.
예, 예, 예.
그죠?
예, 그 정도 갑니다.
예. 어우, 여기 뭐 엄청나요, 여기. 와. 와, 이쪽엔 정말 꽃핀 것 같다, 여기. 와, 여기 보세요. 예. 진짜 꽃핀 것 같아. 이렇게 상토를 넣어가지고, 예, 이렇게 삽목을 하는 거네요. 이렇게. 예. 음. 이거 삽목은 잘 돼요?
아, 예, 엄청 잘 됩니다.
아, 아, 초보자도 충분히 가능한 거예요?
예. 아, 그럼요. 예, 수경도 되니까 그냥 꼽아서 그냥 유리에다가 담궈놔도 뿌리 내립니다.
아, 예. 아, 와, 삽목할 은행목하고 이렇게 엄청 잘라놨어요, 이렇게. 예. 잘라놓고, 뭐 삽수 걱정은 할 필요가 없겠네요. 계속 이 원목을 갖다 키우고 있으니까요. 예, 이렇게 해서 이거를 상토를 담아서, 예, 두 개씩 이렇게 딱딱 꽂아놓네. 우리 농장 같은 경우는 보통 다 이백 평인데 여기는 삼백 평인데서, 예. 이게 지금 처음에 이 정도 지으려고만 하면 사실 요즘같이 이제 인건비라든가 그 자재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지금 여기 시설은 뭐 이 정도면 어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거든요. 커튼 이 중에다가 삼 중 돼 있고, 음, 그 다음에 온풍기도 또 시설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 다이만 사실 설치하려해도 이 다이만 요즘에 이제 설치하려해도 육백 평에 사실 그 한 삼천만 원 정도.
한 삼천만 원. 예, 예.
예. 지금 요 정도 광폭으로 해갖고 하우스 지려고 해도 뭐 이것도만 해도 진짜 뭐 이억 정도 그죠 들어가죠.
예. 한 이억 들어갑니다. 예.
예. 근데 이제 여기는 이제 땅은 음, 임대라든가 임대. 그러니까 육백 평 하우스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창고가 이제 백 평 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숙소가, 예, 두 군데 있습니다.
두 군데.
거리가 멀다, 지역이 멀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부부가 좀 먹고 자고 하면서 이렇게 농장을 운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니, 여기 지금 대표님, 여기, 여기 직물 뭐 은행목하고 뭐 피쉬본, 그 다음에 만, 만세선인장 요런 것들이 지금 다 안에 들어있잖아요.
예. 피쉬본, 만세선인장.
그리고 어, 삽목할 수 있는 원목도 다 들어있고, 그래서 이 정도면 그러면 금액적으로 따지면 한 어느 정도인 거예요, 이게?
예.
약?
아, 채, 최하 한 이억 이상 그 정도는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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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도 보시면 됩니다.
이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어, 와, 최하, 최하 그 정도고, 그 다음에 이거는 처음에 시설을 해가지고 이 정도를 투자를 해서 한다면 정말 어려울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다 돼 있고 납품하는 데가 돼 있고 그것도 다 이제 공유를 해 주시는 거죠.
그럼 최하입니다, 최하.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그리고 재배 방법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예, 그것도 제가 다 공, 공유해 드립니다.
재배 방법 이런 것도 전부 다, 예, 그런 것도 다 공유를 해주고 해서 총 가격이, 자, 지금 이제 제가 이거 쭉 다 설명을 해줬는데, 요 안에 있는 내용물만 하더라도, 어, 뭐, 하여튼 최소 잡아가지고 한 이억 정도.
예, 예. 눌렀습니다.
그러니까 수익 창출이 계속 날 수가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어, 유월 달까지인가요? 칠월 달까지?
예.
그 유월 달까지가 거의 피크다 그랬죠.
예, 유월달. 예. 예, 예.
어, 그러면 이제 그, 그 이후로는 수익이 어떻게 나와요?
아, 계속 이어집니다.
아, 이어지긴 이어지는데 그 시기가 가장 피크고, 그때는 이제 좀 수요가 줄지만 그래도 수요가, 수익이 난다 이거죠.
예, 예. 예, 예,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와, 어, 진짜 여기 제가, 음, 진짜 맘 먹고 귀농을, 어, 생각하신 분들은 여기 이제 토탈 합쳐가지고 일억 오천이다 그러거든요. 요 내용물, 뭐 자재 같은 거 뭐 다 해서 일억 오천이다 하니까 제가 보기에는 진짜 귀농 해가지고 뭐, 뭐, 오, 육억 뭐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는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단, 여기 이제 땅 임대료가, 임대료가, 요거는 이제 뭐 연장이 당연히 가능하고, 임대료가 연 칠백오십만 원, 연 칠백오십만 원에 이제 육백 평 하우스, 백 평 정도 창고 겸 하우스가 또 있거든요. 그거하고 숙소 두 군데 있고, 그거까지 다 합쳐갖고 연 칠백오십만 원. 이 정도면 일억 오천에 월 수익, 뭐 연 수익으로 얼추 따졌을 때 우리 대표님께서, 어, 약 한 일억 수익은 나지 않을까, 뭐 그 이상도 충분히 나는데 최소 잡았을 때 그 정도 난다고 가능하답니다. 예. 혹시 이제 관심 있는 분은 제가 여기 전화번호 첫, 첫 번째 댓글에 제가 전화번호 남겨둘 테니까 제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어, 연락, 어, 연결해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화분도 제가 화분도 잠깐 안에 보여드릴까요? 그거는 이제 여기서 이 사장님께서 직접 또 소매도 하는, 이제 남사에 그걸 또 판매하는 그런 곳이라 갖고 그것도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제 대표님께서 이 화원도 하지만 이런 지금 화분을 갖다가, 어, 남사에서 직접 또, 어, 분갈이 하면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이게 좀 특이한 화분들, 어, 완전 세련된 화분들 되게 많잖아요. 이게. 예. 이런 화분들을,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규모가 커지다 보니까 남사하고 여기, 여기 이 여주하고 거리가 워낙 머니까 이제 하나를 정리를 하고서 이쪽만, 어, 이 유통 쪽만 이제 하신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정리를 한다고 합니다. 음.
됐어. 어, 그리고 여기에.
예, 예, 이- 요게 다 저희가 만드는 것들. 하나씩 넘기면.
아, 여기 이제 이렇게 이런 만드는 게, 와. 오, 이뻐요, 다 이게. 예, 세련됐는데. 음, 오.